몇 달 만에 경기장? 경기장 몇 달 만이야?
아, 왜 승대 옆에 붙여놔갖고 와.
안 돼가지고. 왜?
오늘 승대만 찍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오랜만에 안에 찍어줘야지 그래.
아.
편의점 거예요, 편의점 거.
진짜, 아, 진짜로? 아, 놓고 와가지고 편의점 산 거야?
예. 네? 아니요, 편의점 원래 편의점에서.
아버지도 그거 쓰셔. 아니, 형, 노, 형 아버지도 그거 쓰신다고 괜찮다고.
어? 아, 형 이거 그냥 잊어버리면 또 사기 편해요.
아니 노래가 나와 근데?
잘 챙겨줘. 오랜만에 와가지고 몰라 잘.
너무 너무 챙겨주고 있어요. 이번 원정은 승대한테 올인하고 있어요 제가.
어디 진짜 못 봐?
그때는 한 일주일만 아파가지고 다시 병원 가고 그랬는데 지금 한 이 주 이상 안 아프니까 이번엔 좀 다 나았다 생각해야죠.
왜 그래?
아, 이제 날씨가 좀 다시 추워져가지고 아킬레스건 아픈 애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하기 전에.
내 발톱 찍을래요? 귀엽지?
어? 아니 근데 봐봐. 없는 거지 발톱이 지금 이게.
아, 없어. 이거 굳은 살.
한서 거꾸로 읽고 봤을 때 어땠어?
에?
한서 거꾸로 읽고 봤을 때.
아, 그거 웃기더라.
유튜브 내리다가 그 작게 이렇게 쇼츠 뜨잖아요, 유튜브에.
응. 어. 응.
근데 거기에 제 뒷모습이 있는 거예요. 뭐지 하고 봤는데 갑자기 떠가지고 깜짝 깜짝 놀랐네.
귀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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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척 하는 거니까. 열- 열심히 자극하려고 이제 보호 보이면 자극.
나 이런 그 뭐냐 무슨 미냐 그 이게 또 또 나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그러면 또 이상해진다고 이걸.
허당미?
어, 허당미 뭐 그런 거 있잖아.
어. 부침이 약간 이런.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막말하다가 나 뭐 기름종이 착하가 그런 거 나온다니까. 저 커피숍 갔는데 거기 저 자주 가는데 갔는데 수원 삼성 팬분이 계신 거예요. 근데 옆에 앉았는데 어 기름종이 잘 봤습니다. <laughs> 부끄럽더라 좀. 팬들 초대해서 기름종이에다가 내려야죠. 무조건 드셔야 돼요.
한손 이제 유니폼 거꾸로 입고 서빙해 가서.
어 괜찮은데? 너, 야, 니 서빙해라. 유니폼 입고 거꾸로. 내가 커피.
거꾸로 거꾸로 입고 서빙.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야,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밑에 가려.
아니 밑에 가리라고 하니까 죽어만 구단 마케팅 팀에 한마디 부탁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든 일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몇 경기인가 이제?
다섯 경기.
다섯 경기?
열 경기 채우나요?
모르죠. 봐야 알죠.
Diz que João vai dançar hoje, fala pra ele.
아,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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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ão. João, João, João.
Mentira, fala que é mentira. I don't know how to dance.
You Brazilian, you know how to dance.
Yes,
Você é brasileiro, claro que você sabe. É
Não.
Sim, sim, yes, yes.
Nem, todos, nem todos os brasileiros sabem dançar. Como nem todos os coreanos sabem cantar e sabem dançar.
Ele é paulista, pô. Como é que um paulista não sabe dançar?
Fala pra ele que eu nasci com outro dom. Outro dom, nasci com outro dom.
Uma palhinha aí, uma palhinha.
Can I kiss it?
Good voice, good voice.
아, voice. Voice bonita também.
I'm, I'm a singer, no, no dance. I'm a singer.
You, you sing, you dance.
Eu sou dançarino, eu sou dançarino.
And I'm dance.
Bongsu, Bongsu é outro dançarino, Bongsu.
봉수도 댄서라는데요, 진짜.
Let's go, let's go!
마사야, 보이면 계속 찌를게.
네, 잔디가 조금 높아가지고 눌러 때리든지 아니면 좀 약하게 때려야 돼요.
미들에서 상대 연결할 때 강하게 해야 되고 내 뒤로 볼할 때 반응하고 괴롭히고 부딪히고 괴롭혀야지. 안 그렇고 그냥 아, 누가 뺏어주겠지 하면 많이 돌아갈 거야. 또 한 가지는 말로만 집중하다 필요 없어. 행동으로 보여야 돼. 반말하고 낯겨주고 적응 안 되고 들어가서 그거 느껴서 시작하려면 그때 늦어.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해! 볼 가졌을 때 재밌게 하고 수비할 때 즐기게 하고 헤이! 화이팅하고!
아, 봉수야 집중해야 된다. 미드필더 싸움이야. 당연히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냉정하게 해야 돼. 냉정하게. 우리 흥분하지 말고 냉정하게 하자고. 냉정하게. 쟤네 볼이야, 쟤네 볼. 대결 일개. 인내심 가지고 끝까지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이승호.
하나은행 프리모 이천이십오 강원도시와 대전 하나시티 전반전 경기는
공이 사이드까지 가야 된다니까 한 번. 안 가면 안 돼. 안 가면 쟤네가 안 움직이잖아. 아, 얘네가 앞에서 툭탁거리고 이런 거 좋아도 들어가서 결정력이 좋은 애들 아니잖아. 끝까지 끝까지 취급만 해줘.
우리가 밀리는 듯 해도 찬스는 우리가 더 갖는 거야. 인내를 가지고 해야 돼. 대신에 민규, 공격적에서 뺏기면 수비고 공격이가 없어. 거기서 그냥 압박해야 돼. 어, 왜 불러 왜? 애를 좋아 왜 불러? 거기서 한번 더 뛰어야 된다고. 끝나고 끝나고 보내주고 나갈 건지. 에이, 화이팅하고 해!
인내심 싸움이야. 끝까지 버티면 우리한테 넘어온다. 오케이?
끝까지 물러 칼 있잖아. 끝까지 물러 칼.
그러니까 저, 저한테
가자, 가자, 가자.
그 포인트에 그냥 있었어. 얘, 얘 뒤로만 때려야겠다고 했는데.
완벽한 찬스에서 차, 뭐 득점을 못하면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가 될 수밖에 없고, 또 좋은 찬스에서 뭐 블락에 또 좀 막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뭐 그래도 뭐 선수들이 적응할 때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고요. 예, 좀 보완하고 또 다음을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오늘 너무 고비였다 진짜.
응?
와, 제일 고비였어.
어, 그렇지.
내 허리와의 싸움.
클래식 팀이야 우리.
케이원 처음 클래식
그러니까.
몸이 몸이 아파야 하네요.
그래, 쉽게 연습 쓰는 게 아니었어.
와, 등강기 하나. 아, 이거, 아, 이거 원한 거 아닌데. 아.
공격들은 이제 뭐 구십 분을 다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누가 전반에 나가든 누가 후반에 나가든 어, 에너지를 조금 더 어, 경기에 몰입하고 나눠 쓰지 말고 힘 나눠 쓰지 말고 어, 그냥 몰입하고 잘하고 못하고 일단 그건 둘째고 몰입하고 더 에너지 있게 하고 어, 나중에 교체돼야 그래도 덜 억울하고 덜 하지. 아무튼 고생 많이 했고 어, 스플릿 나뉘기 전까지 딱 두 경기 남았으니까 몇 경기 힘들더라도 좀 참고 결승이라고 생각하고 준비 잘하고 잘 쉬고 준비 잘하자고. 그래, 수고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 조금 승점 일 점 일 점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나는 느껴. 그래서 앞으로 어, 남은 경기를 지지 않고 어, 어떻게 해서든 승점 가져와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나가는 거니까 여기에 안주하지 말고 나머지 경기들을 잘 준비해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로 갈 수 있게 다 잘 준비하자.
이 일 점이 아무것도 아니고 아쉬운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나중에 가면 우리가 이씨엘컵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이런 일 점들이 또 소중하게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어려운 경기 끝까지 우리가 잘 버텨서 또 오랜만에 무실점 한 거잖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우리가 어, 좀 칭찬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우리가 좀 남은 경기들 또 뭉쳐가지고 또 다음 경기 우리 또 포항인데 또 힘들잖아. 또 힘든 경기들 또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지도 충분히 우리가 학습돼서 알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들 상기하면서 또 잘 회복하고 준비해서 스플릿 가기 전에 우리가 진짜 유리한 위치에서 스플릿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잘 만들어 봅시다. 다들 먼 길 오늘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